승리를 부르는 게이밍 모니터 아즈텍 이백사십 헤르츠를 소개할게요. 고주사율, 빠른 응답 속도, 에이치디알까지 갖춰 게이머에게 최고의 환경을 선사하죠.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몰입감 넘치는 화면과 선명한 화질로 만족감을 더할 거예요. 이백사십 헤르츠 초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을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잔상 없는 깨끗한 화면을 경험해보세요. HDR 기술로 몰입감은 극대화하고 FreeSync, G-Sync 호환으로 tearing 현상까지 막아주니까요. 디자인 작업할 때 눈의 피로가 덜하다는 후기가 있어요. Low blue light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눈이 편안하고 flicker free 기능으로 화면 깜빡임도 없다는 거죠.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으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해서 여러 명이 함께 작업하기도 좋대요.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과 HDR 기능 덕분에 게임할 때 화면이 부드럽고 선명해서 FPS 게임 실력이 향상됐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무결점 정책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고요.